2022년 9월 5일 다니엘39 예심찾기. 주님 감사합니다. 기뻐하며 감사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라크합니다. 주님 나라 바라크, 주의 기쁨 바라크, 주의 기업 바라크, 주의 품 바라크, 나오미 바라크, 지성소 바라크, 주의 능력 바라크, 안나 바라크, 바라크 바라크, 생명길 바라크, 주임제 바라크, 주심장 바라크, 주의 입술 바라크, 주생명 바라크, 주의 얼굴 바라크, 영원사랑 바라크, 주권능 바라크, 에바다 바라크, 복의 근원 바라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